그건 백터.
그거 백도. 화이팅! 와카도 화이팅!
아, 선물 다 갔다고
아, 성현아 미안하다. 아까 가마차기 못 찍었다.
왜?
얘가 아까 혼자서 내가 촬영 못 쳐가지고.
아 진짜 씨발 너 때문에 또 안 잠겼잖아.
아, 아쉽다. 천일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건데.
진짜 그건 백도.
그건 백터.
그건 백도.
너희나? 너희나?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내 건 잘 지키는지 봐야겠다.
안 돼, 너 갈아 신다가 욕먹어, 정우한테. 꼴보기 싫다고 끝나지도 않았는데.
다양하면
얘는 집에서.
아, 중세가 안 되겠다.
그거 먹어, 그냥.
그러니까 술 마시면
왜 맥주 먹고 서인이보다 잘했는데?
존나 약한.
아니 사실 생각해보니까 나도 어제 맥주 한 병 먹더라.
아, 나가지고 생각해보면 나는 술 안 해.
너만 맨정신이었잖아. 나랑 저거랑 우진이 다 먹었잖아.
야, 얘는 진짜 심각하다. 나는 소주 탄 것까지 마셨는데.
야, 너만 맨정신이었는데 그러고 어제.
자, 술 한잔.
아, 왜 줬으면. 나이스요. 괜찮았어.
뭐가 괜찮아? 좋은데.
저 그냥 너는 똑같은 슛 해놓고 맨날 똑같은 수비하고.
이건 백도. 백도 스 아니야, 근데?
아, 진짜 있다, 없다. 그건 백도. 아, 손이 좀 어? 쌤이랑. 아, 힐링 하고 가자.
바나나
그것에 나 항상 그래가지고 그런 또 되게 혼자 욕먹을까봐 대형
아 미안하다.
그런 진짜 젠틀하네. 되게 혼자 욕먹.
와. 야, 혼자 산책하는데 그냥? <laughs> 무슨 유미 마냥 걸어다니네, 씨. 우와. 되게 신기하다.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구나. 공이 그냥 앞에 있으면.
내가 저럴 것 같아. 이건 백도.
그건 백도긴 한데 너는 그냥 앞으로 가잖아.
아, 입열심 안 했어. 입열심 안 했어. 듣기만 해, 그냥. 경청만 해.
Escape!
왜, 제기였으면 욕했을 거야.
Nice 제길!
우와, 야, 버터 지렸다. 버터 지렸다. 버터 지렸다!
Nice! Nice!
버터 지렸다!
Nice! Nice!
레반도프스키!
재기와 대역의 합작품.
오.
아, 못 봤어.
인정 인정!
야, 이거 12월 이달의 골로 해줘라.
그건 백도!
아, 저 새끼 뭐야. 좋은 걸 망치고 있네, 그냥. 편집을 해라.
쟤는 공이 너무 없을 때 존나 잘해.
우리는 2대1 딱 한 다음에 헛박으로 넣었잖아. 컴백도. 제기를 골 넣겠다니까, 이거. 컴백도.
그건 백도. 돌고래 시작!
야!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야, 씨, 뭐야? 야, 뭐야, 둘이 개 잘하네.
지금 선호의 자아가 분열되고 있어.
야, 재기대역 이만큼이나 늘었다, 성우야.
왜 변승준이 온 거지? 진짜 태국에서 나한테
야, 진짜 저건 극찬이다. 저건 선호식 극찬이다.
그러면 선호가 재기인 건가?
야야야! 그건 백도.
이건 백도. 어, 고기나 좀 똑바로 차라.
야, 정우는 지금 평점 올라가고 있는 거야.
그건 백도.
공 없어가지고.
인정, 인정. 그건 백도.
암수 잘해.
와, 덕후 어땠어, 오늘?
어?
괜찮았어?
어. 너무, 너무 사람이다.
어, 크리스마스 잡았어, 대학교?
너무
Holy shit, the fuck! 뭐 보기로 했어?
재밌는 거 나오네.
이거 게 나오는 안 좋은 파울빈.
아니. 하울.
아, 소방관 봐야지.
싫어, 씨발.
소방관 보면서 이제 울고 있는 거 괜찮아? 제가 있잖아.
하울빈
울지마 나의 작은.
가운데 가줘야지, 가줘야지.
MBTI가 ENFP.
어, 이야?
근데 엄청 알지.
와, 나이스 킬.
여자들은 거의 다 이뻐. 이 여자가 좋아.
분명히 아니고.
아, 이 여자도 좋아.
이 엄마다.
어? 오늘도 MBTI 해줄까? 신세대지.
나이스, 나이스.
누가 넣었어?
너.
아, 나이스. 빛과 소금이다, 오늘. 아, 씨발, 이 자리만 좀 한국인인데.
내가 따뜻하게 하고 있어.
아, 네. 뭐 먹을래?
삼겹살 먹자고 누가. 후식이라니.
후식인데 삼겹살 먹고 싶어요.
아, 삼겹살 회식이라 써졌어. 정신하게, 정신아.
말하지 마.
아까워.
거기 얼마 되냐?
어?
왜 밥하는 거야?
아니, 밥 사기는 안 되고, 귀여워.
정호 좋아.
하고 싶어가지고.
좋아.
아, 야, 야.
삼겹살 내기를, 아니, 삼겹살 회식이라 했다니까?
아, 이 새끼 존나 더럽다 그냥. 너 그냥 하고 싶으면 하고 싶다 해, 이 새끼야. 똑같은 소리 하지 말고. 뭐 새끼 소리야. 삼겹살에 삼자도 없다 이 새끼야.
아니, 여기 3 쳐봐. 삼겹살 쳐봐.
삼겹살이야 이
3겹만 쳐봐, 3겹.
그냥.
내가 삼겹살 먹고 싶어서.
항상 먹을 거.
아, 근데 9명이라 좀 힘들죠.
저기 한올 있던데?
뭐, 아, 뭐, 뭐야?
아, 진짜.
어 들어간대?
들어갔어? 아니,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키퍼 넘어지면서 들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가, 안 들어갔어. 뒤로, 뒷그물 해, 뒷그물.
옆으로 갔어. 옆으로 나왔어.
아이, 존나 잘해놓고, 씨.
여기 확.
아, 그냥 cutback이나 해.
아.
니 수준에 무슨 슛이야. 아, 존나 자아 좀 빼라니까.
오늘 관객석 진짜 개멋있다. 아니 저거 홀리건이요.
아, 존나 잘해놓고. 아, 막상 뒤엎고 있는 거. 잡아! 나이스.
간다, 간다, 간다.
기분이 지금.
안 야, 가마차기 좀 알려줘라, 씨발. 슈팅이 임팩트가 안 생겨.
근데 증거가 없잖아, 이제. 안 찍혀요.
아니, 내 건 어, 그래.
어? 아니, 니건 대영이보다 못했어, 그냥. 대영이 슛이 지렸어, 방금.
어?
이건 뺐어.
백도.
<laughs> 진짜 대영이 그 자각지점에 들어간 슛 지렸다, 진짜.
그건 뺐다.
오.
이건데.
대영이 살 많이 빠졌다.
선생님이다.
내가 다음에
경기로 올라가.
아니 여기 맞아.
맞지 않아?
여기서
저 사람 태국 갔다 온 거 아니야, 원래? 약 먹고 온 거 아니야?
아, 태국에서 전지훈련했냐?
아유, 아유.
계속 다녀와 너도.
태국에서는 전지훈련이 아니라 거기는 팩트 훈련이야.
재영이 우리 몰래 태국 갔다 왔구나. 시원하게 하고 왔네.
아, 미쳤다.
아니, 광고가 안 나겠지.
아, 됐다. 간다.
앞에. 오. 까비!
와. 아깝나?
이거는 니가 패스를 쳤어. 알아서 차면 얼굴에 어떻게 쳐맞아, 이거 씨, 이걸로 막 먹었다 했는데.
아이, 없는데.
아, 그냥 박아.
아이, 뭐야. 왜 취소야, 새끼야?
욕 한번 했으니까 취소다.
뭔 개소리야!
그냥 너에게 올라가.
PID를 안 된다고 병신아. 다 빼라고.
처음부터 올라가라고.
니건 종세랑만 돼.
너시게!
아, 동생랑 할때 내 걸로 해라.
<laughs> 종세랑 죽어다네.
3대2야, 3대1이야, 3대1! 아유, 씨.
응?
2분 남았어요! 화이팅!
징마 징마. 가오리 가오리. 가운데 봐야 돼, 가운데. 아이스컷. 가운데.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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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S랑 N 차이가 뭐야? S랑 N 차이.
아무잖아. 아, 그 F인가?
S가 현실이고, N이
아, 그 망상.
네? 어쨌든 상상 많이 해.
상상을 많이 하고.
1분 남았어.
화이팅! 한골 더 넣자, 화이팅!
오!
아니, 뭐 호석이 있었어. 호석이 아까 저녁 달라 해가지고. 대현이 뭐 다음에 하는 거 같아. 나이스. 아, 아까.
어,
아이고. 미안, 미안. 또 너야?
야, 서희 뭐해?
미안, 미안. 맞고 갈게요, 맞고. 맞고 넣자. 집중해, 집중해. 뺏기지 마, 뺏기지 마, 뺏기지 마.
나이스.
아.
아, 사대문이 생각나네.
야, 레전드였다, 그때. 야.
쳤고.
따줘.
야, 왜 이렇게.